교, 교화. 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또 절대부등식의 최대값 최소값을 자, 어, 문제를 가지고 또 돌아와 규레펜서가 돌아왔습니다. 자, 지금 첫 번째 풀 문제는 뭐냐면, 자, 이 근이 모두 양수일 때 요거에 해당하는 최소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인데요. 어, 이거 어떻게 풀지? 조금 생소할 수 있지만 오늘 쌤하고 몇 번? 두 가지의 풀이 방법으로 풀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! 자, 첫 번째 풀이 방법입니다. 일단은 요거 풀기 전에, 첫 번째 풀이 방법 하기 전에 요거 먼저 설명하겠습니다. 여기서의 근이 알파 베타라고 두게 되면 우리가 두 근의 합은 근과 계수 관계에서 P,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우리가 근과 계수 관계에서 일분의 Q, Q라는 거 너무 잘 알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, 이것도 양수고 근이, 근이 양수기 때문에 P도 Q도 영보다 크다란 걸 당연히 깔고 있, 깔 수 있는 거 맞지? 맞죠? 자, 그리고 문제 접근해 볼게요. 자, 여기서 우리가 보게 되면 어, 모두 양수라는 말이 있거든요. 그러면 다시 말하면 얘는 모두 실수로 가진다는 말이기 때문에 첫 번째 풀이 방법에서 생각한다면 판별식 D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걸 너무 잘할 수 있다. 맞죠? 자, 그래서 여기서 요 값을 쓰게 되, 판별식을 쓰게 되면 P제곱 마이너스 사 큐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. 그래서 얘를 슉 하고 이항하게 되면 P제곱 값은 사 큐 값보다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Q라는 i는 우리가 사로 나누게 된다면 P제곱 이렇게 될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루트도 씌울 수 있겠죠? 루트? 여기서 이 루트 값이 있기 때문에 루트 값을 씌워볼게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양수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씌우게 된다면 어, 루트 Q 이 값은 이 루트 P라고. 왜냐면 여기서 루트 값 씌우면 이렇게 된 건 너무 당연하죠? 근데 여기서 요 값에서 역수값을 원했기 때문에 역수값을 쓰게 되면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뀌면서 요거는 우리가 Q분의 일로 적을 수 있죠. 루트 Q분의 일은 다시 말하면 P분의 이라는 값으로 적을 수 있을 겁니다. 또 역수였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뀐다. 그래서 여기서 요 값을 적게 되면 P를 더했지. 그럼 양변에 우리가 P를 더하게 되면 P, 그 다음 P를 더했다. 여기서 근데 뭘 물었죠? 최소값을 물었다. 맞죠? 그러면 최소값을 묻는다면 A고 B라고 생각하면 역수꼴이죠? 그럼 여기서 이 값을 풀게 되면 이 루트 이라는 걸 너무 잘 알게 돼서 여기에 대한 최소값 얼마? 이 루트 이가 된다라는 거. 자, 이게 바로 첫 번째 풀이 방법이었습니다. 자, 두 번째 방법, 풀이 방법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렛츠 규리 계속합니다. 자, 요거 첫 번째를 지울게요. 여러분들 봤다고 생각했기 때문에.
자, 두 번째 풀이 방법 역시도 여기에 해당하는 최소값이 이 루트 이가 나오는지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풀이 방법입니다. 여기서 우리가 P, Q라는 아이를 어, 대신에 알파 플러스 베타, 알파 베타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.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루트 알파 베타분의 일이라는 거 너무 잘할 수 있는 거 맞죠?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볼게요. 이 알파 베타라는 거는 모두 양수의 근이었다. 그렇다면 뭘 적용시킬 수 있죠? 산술기하 평균이라는 걸 너무 잘 적용시키게 되면 여기서의 두 근의 합은 이 루트 알파, 그 다음 플러스 루트 알파 베타분의 일이라는 거 너무 잘 알 수 있을 겁니다. 오! 바꾸고 나니까 지금 또 뭐가 보이죠? 또 산술기하 평균이 또 보이네. 또 역수꼴이죠. 이것도 양수, 이것도 양수이기 때문에 요거를 쓰게 되면 결국 이 루트 얘랑 얘랑 곱하게 되면 이라고 아까 구했던 답과 동일시되는 이 루트 이라고 우리가 구할 수 있게 된다는 거. 자, 그래서 이 두 가지 풀이 방법을 다 하신다면 여러분들 분명히 시험에서 좋은 결과가 있으시겠죠. 자, 이상 규래펜스였습니다. 오늘 이상 굿바이 펀치 빵 바이.